학교 가면 모의고사 보는데 방송 보고 있다고? 모의고사 어차피 뭐 성적 반영도 안 되는 거 뭐.
모이라? 나 메르시 안 되나?
반영도 안 되잖아.
아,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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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오케이.
아, 뭐야.
자, go go.
Go.
파라 파라 파라.
근데 파라, 아, 정크 있다.
파라, 파라 먹어주고, 그거
빨리야
파라 좀, 파라 좀, 파라 좀.
충격파.
빨리야 빨리야 빨리야
장크.
충격파 먹어주고.
빨리야 빨리야 어 빨리야.
와, 뭐야. 오, 낙사 당할 뻔.
배 왼쪽.
메이? 뭐. 트레이서 삼 딜이야? 한 삼 딜. 아, 너무 아파.
배 아프다, 이거.
아, 얘 왜 이렇게 빨라?
리와 피 리와
디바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디바 완전 개피인데?
어,
리와 피 리와 노맥.
디바 알맹인데? 루슈 끌인데? 루슈 컷인데?
엉 하나 반피.
송하나 개, 아니, 그 트레 개피인데? 트레 역해 빠졌는데?
정크 보자, 정크. 정크 개피?
장크 장크 장크.
트레 펄스 빠졌고. 와, 하필.
제이스 제이스 제이스.
뒤에, 뒤로 왔나?
나 힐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뒤에 제이스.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 상대 원탱이야.
대신 위에 나 있어. 이거 나한테 붙어.
나 나 나 공 어 나 송하나 상태. 힐 조금만 송하나 힐 조금만.
아.
하고 있어, 하고 있어.
<laughs> 힐, 힐 루시오 힐로는 안 돼.
뭐야, 우리. 바로 오겠다, 얘네.
야, 메르시!
제발 서크다.
아, 정크 낙사 안 당했어.
메르시 봐, 메르시, 메르시! 니들 메르시 봐!
안 됐냐?
아, 이거 왜 안 끌려, 이거? 아, 뭐야, 이거 왜 안 끌려? 왜 이렇게 키가, 키가 왜 이렇게 작아?
어쩜
아니, 야.
정글 왜 이렇게 키가 작아?
피 멀시 피.
뭐야?
뭐 볼 거 말해.
나 디바 보고 있다.
어, 잠깐만.
메르시 어 확인 디바 확인.
아, 뭐야?
흰막 쪽에 흰막 쪽에 정크. 어 이거 오반댕.
어, 뺀다.
야, 포탄 온다.
오반데?
응, 아니.
타이어 바로 앞.
오케이, 타이어 끝났고.
나 힐 좀 줘요.
바로 위에 파라 공중.
바로 위에 파라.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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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빠진 거 뒤에 있는데?
뒤에 있다고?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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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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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컷이야, 가자.
나이스, 가자.
바로 간다.
Hey, power, power, help me!
오, 나 죽을 뻔. 어, 너무.
Okay, okay.
어, 아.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아, 비트 끊을 수 있었는데 아깝다.
디바 한피.
It's okay, it's okay.
리와 리와 피 리와 피.
이거 아직도 개피. 디바 너무나 개피인데?
파라 개피야?
리와 피 리와 피.
나 힐 좀 줘봐 제발.
디바 알맹이고요.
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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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
아, 궁 너무 많이 썼다, 이런.
발라.
전사 자꾸 많이 썼다.
거점.
메르시, 메르시 잡아, 메르시.
일로와, 정크래.
루시오 개피.
정크 개피, 정크 개피. 와, 뭐야, 내가 왜 죽어?
오 자살.
어?
메르시, 파라한테 붙어.
어, 우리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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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살짝 뒤로 와봐. 나 일부러 자살했어.
리킬링, 리킬링.
루시, 우리 살짝 우리 데려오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야, 그냥 냅둬, 그냥 냅둬.
아니, 또, 내 또 우리 탱, 탱커 없어요, 참고로 둘.
아니, 아니, 아니. 컴온.
어. 어, 뭐야.
어, 뭐야.
어?
낙사? 던지나, 던지나?
아니, 아니야. 나, 나 왜 죽었는지 알 것 같아.
뭐야, 안 끌렸어?
디바 반피.
뭐야. 거점 누구 있다.
어쩜?
메르시.
아, 아 진짜 무슨 딜이 왜 이렇게 세? 뭐야?
뭐 봐?
근데 자폭 빠졌다.
뻥.
확인. 디바 먹는 중.
와 진짜 무슨.
디바게 반피.
아니 괜찮아. 내가 다 쳐맞았다.
거점에 정크랫.
내가 쳐맞았, 내가 맞았으니까 괜찮아.
디바 반피.
어, 디바님 근데 목소리가 어, 아, 플럭 영어로 개구리네.
어.
정크랫 개피.
뭐야?
정크랫 반피.
<laughs> 야, 거점에 메르시.
뭐야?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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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디바 탁구 상대.
오,
아 너무 아프고. 뭐야 루시우. 아 씨.
아 진짜 더럽게 하지다 개.
와 루시우. 아, 아, 아,
개,
아니 루시 좀 쳐잡아요 얘들아.
개?
아, 이걸 못 끌었어.
<laughs>
아 이걸 못 끌었어.
아, 클라이막스 잡아보자.
아이 병신아, 이걸 못 끌었어.
What
야.
호그는 원챔에도 환영받는다고요?
So wait.
트레스 트레스.
아니야, 환영받진 않아.
반피 대 반피.
어, 환영받진 않고 디바 원챔이면 환영, 환영받을 수도
정크랫 왔다.
뭐야?
있겠다.
야, 우리 메르시 어디 갔었어?
Oh, go back, go back.
아, 죽겠다. 안녕.
뭐야?
바로 죽어.
디바끌?
네, 네, 네.
아 같이 빠졌는데.
얘 왜 뒤에서 와? 뭐야?
Heal me.
얘가 왜 뒤에서 와?
오케이.
야, 메르시 약간 좀 이상해.
어.
오케이.
얘 뒤를 뒤, 뒤에서 와 왜?
오케이.
상대 아나야?
아니 뭐야?
아, 이런 포화 괜히 썼는데?
어, 뛰어, 뛰어, 뛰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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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졌어.
디바 뭐야? 디바 던졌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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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끌끌끌.
메르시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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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개피.
어, go back, go back. 또 다, 또 다, 또 다.
어디 갔어 얘? 홍하나.
오케이, 가자, 가자.
디바.
제발.
파라일 파라일
안 잡혀.
왜, 왜, 오케이.
디바 개피. 아직도 개피야.
야, 깨졌어, 깨졌어, 깨졌어.
거점 밟을 준비.
정급필.
장캣 컷.
정크컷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디바 조져. 디바 조져. 디바 알맹이, 디바 알맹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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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메르시 컷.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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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으 아파 이씨.
테 반피 테 반피.
트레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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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이서.
테 피 테 컷. 나이스.
아으 아파.
어, 됐어.
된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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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듯.
장캣 장캣 나이스.
아 된듯 오케이. 자 다행. 아 다행이야. 아 다행이야. 아 너무 다행이야. 아 너무 다행입니다. 개구리님 맞는 것 같아. 목소리가 딱 개구리님이야. 그리고 아이디 보세요. 개구리입니다. 그쵸? 프로, 프로구리. 자, 우리 원래 삼 대 일이었어요 근데? 아닌가?
아니 갑자기 겐지 하는데.
아 갑자기야?
노노노노노 겐지 노노노
No!
노 노!
No! No!
오케이. 갑자기 삼 일이야.
아, 예, 요즘 참.
오케이.
<laughs>
역시 소리를 지르면 해결이 돼.
아, 이거 안 먹었어.
라, 라인인데 라자다 라자.
그래, 라인이네.
얘네 정크야, 이거 저번 쪽에 싸우지 마. 나와, 나와.
응.
아 잠깐만. 자리가 너무 빨갈 것 같은데.
들어왔어.
방벽 거의 다 부셨고. 주, 주, 주는 방벽 까지고 방벽 거의 다 부셨고.
방백들 계속 해야 돼. 이제 우리 뒤에 트레.
자리야 끌 자리야 끌.
아, 자리 방벽.
반피.
아, gimme gimme.
자리야 셀프 빠지고.
아, 잠깐만.
야, 정크, 정크, 거점안에 정크. 일.
오!
정크 개피 아직도 개피. 아 이게 계속 받아져 진짜 이씨.
자리야 자방 빠짐. 메르시
트레 반피야.
자리야 컷, 아니 야타 컷 야타 컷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시 메시
야타 컷.
메르시 개피.
베이티 피 땅크 땅크 땅크
그렇지.
일 갖고 올게.
원
정크 컷 정크 컷 정크 컷. 그렇지. 우리 뭐야 트레 죽는 거 아니지? 오케이 오케이. 도박하지 맙시다. 우리 입막 안 되잖아.
망치 있니?
어!
와우.
망치 있어?
어, 야, 정크 시프트 두 개 다 빠졌다.
아으 아프고.
망치 있어?
망치 있을라나 벌써?
망치 애매. 별로 없을까?
없을 것 같은데?
한 오, 육십?
트레, 맞, 트레, 트레.
왼쪽 방 정크.
자리야, 반피야. 자리야, 반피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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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나대피 어
어.
아 초월이야. 폭탄 온다 폭탄 온다.
뒤에 세 뒤에 세
걔, 쟤는 컷이야. 그.
아우, 이제
오케이 오케이.
라이
나 쏴 쏴
야, 막
반피 라이 반피 라이 반피 라이 반피 라이 피 라이 피 라이 피 라이 피 야타 야타 왼쪽 야타 왼쪽
쏴 쏴 쏴. 야타 야타 개피. 아니 그 뭐냐 정크 개피야 정크 개피야.
날 죽여요, 얘들아. 오케이.
망했다. 야타 서버실에 있거든요.
야, 빼면서 해봐.
트레니 야타 서버실, 서버실에
빼면서, 빼면서 비트 아껴봐.
빼면서, 빼면서 피 받으면서 해.
있거든?
나 용검 있어. 야, 상대 망치 있냐?
다시 있어.
아 뺐네.
있어, 있어. 이제 있어.
야타 컷 야타 컷
오케이 야타 컷 나이스.
상대, 상대 자탄 있어. 기다려.
오케이. 이거 나 용검 쓸 때 아마 공, 망치 깨질 거야.
야타 날 볼 거라.
어, 아니네?
어
자 라인 끌. 라인 개피야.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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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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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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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대대대 왼쪽 대 왼쪽
컷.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컷 나이스. 좋구요. 격돌중 누가 뜨는데? 격돌중 뜨는데?
역행 빠짐, 역행 빠짐 트레.
어디 갔어?
이제 트레? 반피야?
뭐야 격돌중 뜨지 않았나? 아 나 잠깐만 핵폭탄 맞아서.
망치는 빠졌고.
야, 메르시 나왔다.
야타 안 끌렸고.
난 유점 난 유점 에?
폭탄 온다.
다리 아프니까.
점프 컷이고.
말하자마자 나왔.
내가 대신 당해주고
아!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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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싶지만,
아 아파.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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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라이 반피
네, 라임 치자.
아, 구십칠 퍼센트.
괜찮아. 로이 구십구 퍼센트야. 괜찮아요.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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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빼도 돼 빼도 돼, 빼도 돼. 줄만해 줄만해. 자 줄만해 괜찮아 줄만해.
이렇게 땅땅.
얘네 입구막 한다. 이거 트레가 돌아봐. 트레 풀어주고.
아 아파.
아 오케이 포이 포이 포이
나 갈갈이로 방벽 가, 갈아버릴까?
원 포이 원 포이 원 포이
아, 이거 트레가 거점 밟을 때, 어, 밟았다. 가자.
나한테 오지 마요. 오케이. 트레이서 안 끌려 왜?
들어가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너무 아픈데 나? 어.
야, 야, 타 오른쪽. 철 빠지고.
야, 오른쪽 트레도 있어. 오른쪽.
야, 천천히 뒤로 빼면서, 뒤로 빼면서.
아, 누웠다.
아,
거점에 메르시 볼게.
젠야타 일 점 오 에바.
거점에 메르시. 메르시 필이야.
우리 둘 없어요 지금.
정면 쪽.
우리 둘 없어.
아, 자방, 주방 이거 에바인데.
아, 이런.
컷, 컷, 컷.
개구리님은 여성분이시죠?
기다려. 집에 올 때까지.
야, 라인 잡아, 라인. 라인 미쳤는데?
나 뭐야, 나 뭐야.
라이피, 라이피.
나이커 나이스.
야, 질게임 봐라.
이거 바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두 명 없잖아 상대.
정면에, 정면에 야타 있었어.
야, 이거 비트겐지 가자.
자리에 반피, 자리에 반피.
야, 비트겐지 가자.
아, 뭐야.
오!
멀시, 멀시, 멀시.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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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씨, 있었는데.
아,
자리야, 피.
잘할 컷, 잘할 컷, 잘할 컷.
어,
어.
What? 와, 홍.
궁, 궁 두 개 완벽하게 카운터 당했다.
와, 오졌다 상대.
그니까.
우리 너무 신나서 자리야궁에 다 당했죠?
자탄 있는 걸, 있는 게 백 안 됐어.
알면서도, 아, 알긴 알았는데 못 막았다.
어.
그럴 수 있어.
셋.
제 왼쪽.
오케이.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앞으로 갑니다.
몰라, 아프다, 진짜.
여기서 때려, 때려. 망치 있나?
곧 찰 듯.
벌써 있을까?
뭐야.
대피, 어, 어, 정크랫 이십.
아으, 아프고 상대 펄스 빠지고 라인 돌격했다. 초월이
아, 근데 이거는,
천천히.
초월이야? 와, 어쩌다가 이렇게 됐냐 구십구 퍼센트에서.
이건 안 돼.
안 되나?
내가 비빌게, 얘들아.
와, 어쩌다 구십구 퍼센트에서 어쩌다 이렇게 됐지? 이거? 와, 구십구 퍼센트에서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자, 방심하면 안 돼. 이래서 방심하면 안 돼. 자, 어쩌다가 이렇게 됐을까?
아, 상대 정크밖에 안 나면 그냥 파라 할까?
응. 내가 메르시 할게.
상대 이 사람 정크하는 사람이 있고, 뭐 라자한테 그대로 당해버렸죠?
이속 주고, 아, 내가 하는 게 낫지 않나?
툭! 아까비. 방금 전멸 갈고리 캔슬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근데 그게 갈고리 캔슬이 아니고 예전에는 그게 끌리는 판정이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트레 입장에서는 끌리지도
오케이.
어, 얘 잠깐.
않았어. 어. 트레 입장에서는 피한 거로 보였을 거야, 화면에서는.
정크랫.
오, 상대 정크.
안 끌린 겁니다, 그건.
마당 나와.
나 프리딜이야.
디바끌. 상대 힐러들 다 없어요.
아, 야타 컷.
아, 안에 들어와줘. 나 죽어 아니면.
안 되지, 안 되지, 잠깐만.
디바끌, 알맹이.
유미, 유미, 나 유튜브
나 저 정크 반피야.
디바 어디 갔어?
오케이, 오케이.
정크 어디 있어?
거점 밖에. 오른쪽.
아예 칠십오 킬 쪽이요.
아,
아, 넘어갔네.
여기?
짱, 짱,
야, 거점 먹자.
거저 밟고 나와.
오케이, 확인.
압박해.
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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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
이렇게 빠지고.
일 층에 타. 와, 죽을 뻔했다.
와이씨. 조심해.
정크끌 조지고.
나이스.
나이스.
그럼 왼쪽 조심.
테 왼쪽.
얘네 그 맥크리 나왔다. 그래서 압박해.
오케이, 맥. 상대 어, 삼, 삼딜 삼딜 삼딜.
아, 이거 이 층 누가 봐줘야 돼, 시야. 이 층 뒤에 있어.
그래, 거점 쪽으로 온다.
디바만 깨면 게임 끝인데 그냥.
어차피 트레 들어간다. 트레가 봐줘.
내가 갈게요.
트레 포인트 뭐?
디바.
트레이서 거점 쪽에.
앨리스 반피. 디바 반피.
나 펄스다.
뭐야.
아, 이거 메르시가 아예 잘못 날았어.
디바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요.
테 반피, 테 반피.
그렇지.
테 피, 테 컷.
메르시가 거기서 왜 끌려?
동 하나, 동 하나, 동 하나.
메르시가 거기서 왜 끌려? 난 디바 끈
동 하나 피, 동 하나 피.
어, 제발.
건데.
그,
난 디바한테 그랩을 한 거 같은데 왜 메르시가 와요?
야타 있다, 바깥에. 마당에.
게이득이죠? 좋구요.
야타 반피, 야타 반피.
있어.
게이득이야. 그래도 메르시 개피 만들었기 때문에 어차피 메르시한테 부조화가, 아니, 조화가 걸려 있어가지고 원래 원컴이 안 나는 건데 트레이서가 잘 마무리해줬죠?
야타 피, 야타 피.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어, 맥크리 원. 나이스.
좋구요.
잠깐만. 글로 가면 안 돼?
왼쪽 이 층에 정크랫.
음, 이 층 정크.
아, 메르시 너무 위험해.
어.
디바끌, 디바끌, 디바 개피요.
멸시, 멸시.
디바 완전 개피야.
디바, 디바, 디바.
그렇지. 상대 탱커 없다 이제. 지켜줄 애가 없어. 근데 정
거점 들어와줘.
폭탄.
뭐야 얘 초월인데? 형아끌? 형아 컷? 얘 뭐야? 뭐야 우리
오오오오. 야, 석양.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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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 거야?
석양 뭐야?
우리 궁이 이상하게 쓰는 거 같아 상대랑 우리랑.
아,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맥끌 컷이고. 아 아파.
아,
아, 우리 메르시 어디 있는 거야?
미안해.
아 이건 또 뭐야 끌려. 거점으로 가야겠다 이거.
거점으로 와.
아,
아, 이거 또 구십구에서 먹고 못 먹는 각인데.
아 또 구십구야 이거?
아, 이거 메르시님 그
아 또 구십구야 이거?
응,
이거 또 구십구야?
너무 위험하게 나랑 상대 디바한테 너무 노출돼.
잠깐만 이거 불안한데 갑자기? 갑자기 불안한데?
아예 각도 안 줘야 돼.
아 갑자기 불안하네.
응.
얘네 이 층에 디바 있다. 이 층에 디바 있어 얘네.
갈게요. 뭐야 덫 깬 거 아니었어 이거? 나 부착이다.
제발. 알면.
야, 디바 불사 빠졌어.
뭐지 왜 난 덫 깨진 걸로 보였지?
어쩌면 정크?
나 덫 깨진 걸로 보였는데 뭐죠?
살리고 올까? 아, 안 되겠다.
그룹, 그룹.
설마 깨진 덫에 다시 깐 건가? 다시 다시.
딸리지 와봐. 이거 입구 압박 심하거든? 다 따로따로 나가, 나갈 수 있으면 나, 나가. 나 그냥 오른쪽으로 나갈게.
트레가 어디야?
부활할게. 관리 잘해.
아, 이거, 이거, 오른쪽 정크 잡아. 어, 왜 이렇게 샷이.
디바,
디바, 디바.
어, 오반데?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부스터 빠지고 마당.
디바 끌이요, 디바 끌.
상황이 그렇게 좋지.
디바 안, 완전 개피요.
않아? 트레,
와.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트레 잡았다. 할만해, 할만해.
갑니다. 아, 디바.
나 메르시 데리고 갈게.
디바 끌이요. 디바 완전 개피, 알맹이. 너프, 너프.
아,
와, 뭐야.
상황 어때? 어, 아, 존나 애매한데, 상황.
와.
나 이거 일부러 안.
와, 이거 뭐야. 잠깐만.
메르시, 나 여기 떠 있어.
일로 와, 형. 나 이거 도와줘.
정면 트레.
야타,
바깥에, 솔저.
펄스 빠지고.
야타, 어.
솔저 바깥에, 우리 왼쪽에, 우리 왼쪽에 솔저.
살렸다.
안 돼?
디바 알맹이고.
왼쪽에 솔저 있었어.
메르시 반피야.
송하나 컷이고.
송하나, 송하나 바로.
송하나 개피 컷. 솔저 반, 솔저 반.
들어오는 거부터 봐.
트레이피.
야, 개피야.
솔저 아직도 반.
아니, 야, 그거 들어보면 안 돼!
나
잠깐만.
아, 아파.
송하나야.
오케이. 아, 뭐야.
송하나.
목표?
실화냐?
아, 진짜 너무 힘든데?
목표 컷이요. 메르시 끌이요.
그래, 그래, 나 살아.
메르시 컷이요. 목표 메르시 없는데 이거?
어.
할만하지 않을까? 어.
천천히 봐.
베이비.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리버스 딱.
나이스. 그렇지. 아.
와, 내가 저렇게 터졌, 뒤져버렸어.
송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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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하나. 그렇지.
아!
아, 나이스. 와, 다행이다.
아,
와, 진짜 다행이다.
와,
아, 게임 재밌네. 아유. 마지막 빡 집중해가지고 솔저 자르고 메르시 자른 거 진짜 컸다. 와. 와, 마지막 소름 돋았네, 진짜.
아, 이거.
이거, 이거 너무 아팠어. 아, 너무 아팠어, 이거. 자, 수고하셨습니다. 와.